자, 이제 합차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합차에서 이건 중학교 때 봤으려나요? 한번 가볼게요. x 8승이 30이래. 그럴 때 이 값은 얼마니? 라고 물어봤거든. 하나씩 단계적으로. 얘랑 얘부터 하면 x x 플러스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1 되고요. 그럼 둘이 곱해서 얘인데 얘까지 같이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1이니까 x 4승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이번에는 x 4승 마이너스 1, x 4승 플러스 1이니까 합차하면 어떻게 된다? x 8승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부호 조심하시고요. 그럼 8승이 30이라고 했잖아? 결론 30 빼기 1은 29. 괜찮아? 됐지? 그럼 하나만 더 못해볼게, 선생님이. 여기 만약에 x 8승 플러스 1이 있었어. 그럼 결론이 뭐가 될까? 한 번 더. 얘에다가 8승 플러스 1 곱하면 x 16승 마이너스 1까지 되겠지. 괜찮지? 이거 연습해야 됩니다. 다음 문제. 자, 이번에는 계산이야. 계산인데 합차의 응용이 들어와 있거든요. 9 곱하기 11 곱하기 101 곱하기 만 1이야. 9를 어떻게 볼 거냐면 선생님이 10 빼기 1로 볼게. 이 11은 10 더하기 1로 볼 거야. 101은 어떻게 보냐면 101은 100 더하기 1이니까 100, 10의 제곱 더하기 1. 만 1은 만이 있잖아. 10의 4승이란다. 이렇게 볼 거야. 그러면 방금 했던 것처럼 하나씩 할게. 10 빼기 1, 10 더하기 1이면 10제곱 마이너스 1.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는 10제곱 빼기 1, 10제곱 더하기 1이면 와, 너무 쉽다. 10의 4승 마이너스 1이 되고요. 10의 4승 마이너스 1, 10의 4승 플러스 1 곱하면 뭐 된다? 10의 8승 마이너스 1이 된다. 10의 8승 마이너스 1이야. 답 어딨지? 여기. 2번. 완성. 이번에는 선생님이 엄청 강조하고 싶은 문제가 나왔어. 합차인데 이제 엄청 강조하고 싶은 문제인데 문제 읽을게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각각 A, B, C이고 그럼 다 양수겠다, 그치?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마 B마 C 더하기 A 뿔 B마 C A마 B 뿔 C는 0일 때 이 삼각형 어떤 삼각형이니? 난리가 났죠. 식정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얘 있잖아. 3개 곱하기 3개잖아. 그럼 뭐 생각하라고 할게? 합차, 합차. 그래서 선생님이 쓸 때 여기에 식 옮겨 쓰면서 아예 팀플레이 시킬 건데 A는 둘 다 뿔이고 B랑 C는 부호가 변했어. 부호가 그대로인 팀, 반대로인 팀 나누라 그랬어요. A마 B 뿔 C.
봐봐. 얘에서 A 더하기 얘는 A 마이너스 얘 이렇게 합차가 된 거야. 그러니까 식이 A제곱 마이너스 B 뿔 C의 제곱이 된 거지. 이 정도는 뭐 쉽잖아요. 잘할 수 있잖아요. 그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BC 플러스 C제곱. 이게 첫 번째 애야. 그리고 두 번째 애를 보니까 두 번째 애도 팀플레이 해보자. A 그대로 B 반대, C도 반대야. A 플러스 B마 C, A 마이너스 B마 C. 느껴져? A 플러스 B마 C, A 마이너스 B마 C. 합차잖아. 그치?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마 C의 제곱이야. 전개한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C제곱이야. 자, 그러면 연결부호가 얘네 둘이 더하는 거였거든요. 자, 얘 내가 따로 썼으니까 얘 더하기 얘를 하는 거야. 더한다. 지금 더하면 A제곱 더하기 A제곱 하면 2A제곱. 그리고 둘이 다 마이너스가 있는 상황이에요. 마이너스 열어놓고 B제곱 더하기 B제곱은 2B제곱. 2BC랑 마이너스 2BC는 둘이 더하면 사라지겠네. 자, 얘 C제곱 더하기 C제곱은 2C제곱이야. 근데 이 둘이 더한 게 0이래. 둘이 더한 게 0이래. 이 두식 더했더니 0이래. 여기서 뭐야? 뭐 해야 되지? 일단 2로 한번 나눠볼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0. 이래도 느끼는 거 없어요? 나 느껴지는 거 있는데. A제곱에서 얘를 뺐더니 0이라는 건 둘이 같다는 거 아니야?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라는 거잖아. 이거 느껴지는 거 있지? 이제 느껴지는 거 있지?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야? 각 A가 90도인 직각 삼각형 또는 A가 빗변인 직각 삼각형이 되는 거지. 이해됐어? 너무 재밌지 않아? 다시 해볼게. 삼각형 세변 길이가 ABC인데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 곱하기 얘는 0이래. 그럼 저걸 파악하기 위해서 식을 전개해야 하잖아. 전개하는데 그때 필요한 게 합차더라. 합차로 전개하고 식을 정리했어. 근데 여기까지 온 다음에도 못 알아보더라고. 일단 계수가 다 2, 3 이렇게 공통인수 있잖아. 나눠, 나눠. 그리고 여기까지 와도 또 못 알아보기도 하는데 여기서 한 걸음만 더 가면 피타고라스가 보인다. 결론 나왔습니다. 할 수 있겠죠? 다음 문제 넘어갈게.
자, 이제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다항식 x-3, x-2, x-1, x-2를 전개한 식이 다다다다. 전개를 해야 돼. 근데 항이 4개잖아. 만만치가 않잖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죠? 선생님이 말로 표현해볼게. 상수항의 합이 같게 만들어. 응? 두 개씩 나눌 건데 상수항의 합이 같게 만든다. 뭐라고? 말해봐. 상수항의 합이 같게 만든다고. 무슨 말인지 보여줄게. 상수, 마삼, 마이, 뿔1, 뿔인데 어떻게 어떻게 더해야 합이 같냐? 얘네들이 더하면 마5, 얘네들이 더하면 3이야. 같은 게 아니야. 그래서 요렇게 더하잖아? 합이 마일. 요렇게 더하잖아? 합이 마일 되네. 그치? 그러니까 합이 같은 애끼리 팀플레이를 시켜주는데 선생님이 기역, 니은이라고 한번 써보면 기역부터 전개해볼게요. x제곱 짠짠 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이번에 니은 갑니다. 얘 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지. 이렇게 하고 나서 전개를 하겠다는 거야. 왜? 여기에 공통인수가 딱 보여서 치환을 하고 싶거든. 선생님이 얘를 한번 a라고 대문자로 치환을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x를 a라고 쓸 것이다. 그러면 얘는 a 마6, a 마2, x라고도 많이 씁니다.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2가 돼. 그렇다면 되돌려야지. a가 뭔데? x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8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2가 된다. 마무리 갈까요? x 4승 마이너스 2 둘이 곱하면 3승 그리고 제곱 마이너스 8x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2. 진짜 이제 거의 다 됐다. 오, 나 시간 아끼려고 <laughs> 얘 둘만 합칠게. 1이랑 마이너스 8 합치면 마이너스 7x 제곱 이렇게 하면 답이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치환하는 거야. 공통인수가 보여? 그러면 치환해. 왜? 복잡하니까 간단히 하려고, 실수 안 하려고. 알겠죠? 치환하고 나면은 꼭 되돌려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제 정답 맞춰보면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7, C는 8이 되겠네. 마이, 마7, 8이 될 거고 세 개에 대해서 A 빼기 B 빼기 C래. A 빼기 B 빼기 C 하면은 마이너스 3이 될 것 같아요. 정답은 1번입니다. 넘어갈게. 마지막 두 문제입니다. 힘을 내볼까요? 네, 힘을 내서 해봅시다. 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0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해라 라고 하면서 분수가 나왔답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훈련됐나요? 오늘 이후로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깁니다.
자, 여기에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이잖아. 자, 식의 양변에 x분의 1을 곱한다고 생각해보자. x분의 1 곱해 x 마이너스 4 플러스 x분의 1. 0에다가는 곱해도 0. 따라서 x 플러스 x분의 1은 4. 오케이? 자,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 선생님이 요것 좀 연습해보고 넘어갈게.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공식 써보자. x제곱 더하기 2 둘 곱인데 역수 사이야. 서로 역수 사이야. 곱하면 1이 되니까 thank you 하면서 뒤에 안 써도 돼. 따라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다가 그냥 2만 빼주면 되잖아. 그치? 그럼 하나 더 x 플러스 x분의 1의 3승을 해볼게. X 3승 플러스 계수 1, 3, 3, 1 3 곱하기 앞에 거 제곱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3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세제곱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x 세제곱 약분하면 플러스 3x 플러스 약분하면 x분의 3 플러스 x 3승분의 1이야. 그치? 그러면 나 x 3승 더하기 x 3승분의 1 하고 싶잖아? 그럼 야, 니네 옆으로 가. 이사 가. 3으로 묶고 이사 보내볼게요. X 3승 더하기 x 3승분의 1은 얘 빼기 얘인데 x 플러스 x분의 1의 3승 빼기 3x 플러스 x분의 1이 돼요. 여기 나오나? 나오네. 자, 얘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 꼭 기억해줘야 돼요. 이거 원래 아는 거잖아. 그치? A 뿔 B의 3승 빼기 3AB가 있었는데 둘이 곱하면 1로 사라지니까. 아니, 사라진다는 게 1이 약분돼서 1이 되니까 안 써도 되는 거잖아. 그죠? 그치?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아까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었지. 여기에 4입니다. 어떻게 구했다고? 양변에 x분의 1을 곱했다. 그래서 답이 4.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구한다고? X 플러스 x분의 1의 3승. 아니, 왜 그래? 제곱 마이너스 2다. 16 빼기 2는 14. 그리고 뒤에 나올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지우기가 아까우니까 선생님 먼저 해볼게. X 3승 플러스 x 3승분의 1은 어떻게 하기로 했지? X 플러스 x분의 1의 3승 마이너스 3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된다. 왜라고? 여기서 전개해보면 그렇게 된다. 알겠지? 여기에 넣어보면은 4의 3승은 64 빼기 3 곱하기 4는 3, 4, 12. 따라서 답이 52가 돼요. 뒤에 분명히 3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답은 52예요. 알겠죠? 그리고 앞에서 아까 얘기했었는데 얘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어떻게 구해? 가르쳐줘. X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어떻게 해?
합차. 합차. X 플러스 x분의 1, x 마이너스 x분의 1. 그러면 일단 합은 4라며. 4니까 이제 이것만 알면 되잖아. 그쵸? 자, 이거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다가 어떻게 하면 되지? 어떻게? 마이너스 4 하면 되지. 마이너스 4. 오, 좋아요. 얘에서 원래는 4ab 빼는 건데 둘의 곱이 1이니까 4. 그러면 이게 4, 4, 16에서 4를 빼니까 12야. 어? 제곱해서 12야? 제곱해서 12면 제곱하기 전에는 뭔데? 뿔마 루트 12. 뿔마 루트 12. 즉 뿔마 2루트 3이 되겠죠? 뿔마 2루트 3. 그러면 이제 머리 위에 여기 딱 있었네? 뿔마 2루트 3 곱하기 4를 해주렴. 그게 답이란다. 따라서 뿔마 8루트 3 이게 답입니다. 뿔마 나오면 좀 헷갈리지. 뿔마 2루트 3에 4배, 뿔마 8루트 3 답. 좋아. 그 다음에 혹시 또 밑에 새끼 문제 없나? 없었네. 진짜 없었네. 3승까지 연습해봤습니다. 괜찮죠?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똑같은 문제야. 안 해주고 싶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해봅시다. 와. <laughs> 아, 대망의 마지막 문제. 대망의 마지막 문제 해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일 때, 아, 복잡하다. X3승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7 마이너스 x분의 5 플러스 x제곱분의 3 플러스 x 3승분의 1이야. 얘는 팀플레이 해야지. 팀플레이 해야지. 얘 3승끼리 그리고 제곱끼리 그리고 1승끼리. 근데 마이너스 7 외롭네. 혼자 솔로입니다. 자, 그러면요. 빨간색부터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5배 빼먹지 마시고 이렇게 마이너스 5로 묶잖아? 그럼 x 플러스 x분의 1이 돼. 그럼 여기에 아까 연습했지? 이거 어떻게 하기로 했어? X분의 1 곱하면 x 플러스 x분의 1은 3이다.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15가 됩니다. 여기에 절대 계수 빼먹지 마시고. 그럼 빨간 팀 끝났고요. 노란 팀 갑시다. 3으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3으로 묶었으니까 x제곱분의 1이야. 그럼 3 중괄호 열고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 오, 이거 할 줄 알지? 제곱 제곱은 전체 제곱에서 2를 빼면 된다. 따라서 3 얘 얼만데? 3, 3은 9 빼기 2는 3, 7에 21. 노란 팀 끝났습니다. 얘는 빨간 팀이었고요. 이제 주황팀 가겠습니다. x 3승 더하기 x 3승분의 1을 해라. 또 복습. X분의 1에 3승 마이너스 3 x 플러스 x분의 1. 혹시 말이야, 높아지면 얘기하는데 공식을 안 외우면 이게 엄청 어려운 것 같이 느껴져. 공식을 외우면 쉽단다. 넣기만 하면 되니까 꼭 외워. 여기에 계속 갈게요. 27 마이너스 3, 3은 9. 따라서 18입니다. 자, 이제 계산만 잘해주면 돼. 솔로였던 마치도 있었고, 빨간 팀 마이너스 15, 그리고 노란 팀 21, 오렌지 18. 자, 이 상황에 21 마이너스 22, 1만 빼면 되겠다. 17이 되겠네요. 얘가 마이너스 22 더하기 21 한 다음에 하면 되니까. 그럼 정답이 17이 되겠습니다. 어때? 곱셈 공식만 잘 외우면 할 수 있겠죠. 선생님이 이거 찍고 나서 고난도 문항 5개 정도만 따로 촬영을 해볼게요. 여기까지는 꼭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연습해보자. 충분히 할 수 있다. 화이팅! 안녕!